드디어 서화경의 귀에도 남편이 잘렸다는 소식이 들어갑니다. 자신을 믿음으로 감싸준 김창희 지점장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껴 전 부하 직원이 직접 집에 찾아온 거죠. 자수하기 전에 사과하러 온 사람에게 내쫓기 바빴고 이 집은 어떻게 되는 거냐며 남편 걱정보다는 집을 먼저 걱정하는 서화경이었습니다. 김창희는 통장 잔고가 어떻게 되나며 아내에게 물었을 때 잔고가 없이 텅 빈 빈 통장이었죠. 서화경은 일찌감치 사치 부리기를 좋아했고 쇼핑하며 돈 쓰는 게 취미였습니다. 그런 아내를 모르는 것도 아닌 김창희였는데 자신이 지점장이면서 어찌 아내한테 돈 관리를 맡겼을까요? 투자를 잘못하는 바람에 통째 날렸다고 한 건 예상되는 일 아니었을까요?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격인데 이 부분은 김창희가 소홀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내의 성향을 알면 자신이 돈 관리를 착오하는 게 나았을 텐데 말이죠. 다음 회차 예고편에서 보면 남편에게 서화경이 떽떽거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김창희는 삼십 년 넘게 직장생활로 돈을 벌어다 줬는데 막상 직장에서 권고사직당하자 아내에게 위로 받기는커녕 앞으로 뭐 먹고 사냐며 불평이 먼저였습니다. 김창희는 가장으로서 역할을 해왔는데 그 끝이 아내에게 이런 말을 듣는 거였다니 정말 억장이 무너지고 억울한 김창희인데요. 공감 능력 떨어지고 상대방 배려는 일도 없는 김혜미의 모습은 김혜미가 그대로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는 척 나왔던 김창희는 커피숍도 들르고 곰탕집도 들르며 시간을 때우는 모습이었는데요. 앞만 보고 달려왔던 김창희가 짠해 보였습니다. 김창희는 공부만 잘했지 아내감을 보는 안목은 영 없었나 보네요. 언제쯤 서화경이 철들까요? 아니 저 나이에도 철없는 서화경의 모습을 보니 김혜미도 엄마 나이가 되도록 철이 안 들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 화까지 약 이십사 회차가 남아있는데 이야기 진행이 조금씩 더딘 느낌이 있는데요. 경준에게 집착이 강하던 김혜미는 영국 가려는 심세준과 어떻게 엮이게 될까요? 분명 이영희와 장경준, 장세준과 김혜미가 커플이 될 것 같은 분위기를 많이 주는데 김혜미는 아버지의 충고를 듣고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나설까요? 현재 김창희의 돈벌이가 스톱된 상태이기 때문에 김혜미 역시 이 분위기를 타고 아버지의 말을 평소보다는 좀 더 새겨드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처럼 돈을 펑펑 쓸 처지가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조금은 머뭇거려지지 않을까요? 어쩌면 김혜미는 장희재 사장의 해외 유학 제의를 받아들일지도 모르겠네요. 아니면 집을 떠나려는 아들이 걱정된 삐딱호두 차윤희는 다시 김혜미의 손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심세준이 심적으로 괴로울 때 그는 김혜미를 찾았었는데요. 비록 차윤희가 김혜미를 경준의 여자로 점찍었던 건 자기 수하에 부리기 좋은 사람으로 생각했던 의도였던지라 김혜미는 차윤희에게 배신감과 함께 빈정상해 있는 상태죠.
하지만 김혜미는 사랑보다는 배경에 더 관심 있는 사람입니다. 장경준과는 끈 떨어진 사이일 수 있지만 심세준과는 자신이 어떻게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충분히 할 사람인데요. 세준이를 해외에 안 보내려는 차윤희의 뜻과 재벌집 아들의 아내가 되려는 욕망이 여전히 있는 김혜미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차윤희와 다시 손을 맞잡을 것 같습니다. 그럼 김혜미라는 캐릭터는 온갖 악행을 하고서도 심세준과의 해피엔딩이 그려지면 시청자들의 불만이 보통이 아닐 텐데요. 심세준에게 접근하는 김혜미가 처음엔 배경적인 욕심이었는데 결국 사랑의 감정을 배워가는 것으로 미화시켜 김혜미가 갱생되는 그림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만약 김혜미가 세준이와 커플이 이뤄진다면 이영희와는 동서지간이 되는데요. 이영희가 김혜미를 호되게 가르치는 장면이 꼭 연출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나누어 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